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약사 친구 이주영 약사입니다. 평소 앓고 있는 질환 때문에 꾸준히 먹고 있는 약들에 대한 궁금한 것들, 헷갈리는 것들, 확인하고 싶은 것들 속 시원하게 답해드립니다. 수면제 복용 방법에 대한 오해와 진실. 오늘은요, 수면제 복용 시간 저녁 식후이다, 자기 직전이다. 과연 어떤 게 맞을까요? 정답은 자기 직전 복용입니다. 수면제는 일반 약처럼 식후 삼십 분이 아니라 잠자기 한 시간 전에 잠들 준비를 하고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가장 많이 처방받는 졸피뎀 성분의 수면제는요, 효과가 빨리 나타나기 때문에 약을 먹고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 지나면 잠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수면제를 일반 약 먹듯이 식후 삼십 분에 먹으면 저녁 여덟 시쯤 잠이 들어서 새벽 두세 시 정도에 깨게 됩니다. 그러고 나면 아침까지 잠을 못 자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오히려 자려고 먹은 수면제가 수면을 방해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약국에서는 어르신들이 오시면 생활 패턴을 물어보고요, 구체적으로 복용 시간을 정해드리기도 하는데요. 열한 시에 취침하시면 열 시에, 또 열 시에 취침하시면 아홉 시에 수면제를 드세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렇게 자신의 수면 계획을 생각하셔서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나는 시간에 맞추어서 수면제를 복용하셔야 합니다. 더불어 잘 잠들 수 있는 주변 환경을 만드는 노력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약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언제든지 바로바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질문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